여러분, 우리가 전신갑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한 주 한 주 말씀을 나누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에 이 정말 중요한 무기들을 하나씩 여러분 잘 장착하셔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전신갑주를 취하고 본인이 먼저 이 전신갑주를 취하고 강한 군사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우리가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 중요한 영적인 무기를 장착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여러 가지 영적인 공격들을 이 영적인 무기를 통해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신갑주 가운데에서 여러분 성령의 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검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이 성령의 검은 그야말로 사단을 여러분 공격하여서 여러분 사단의 모든 궤계들을 무찔러 승리할 수 있는 강한 영적인 무기일 뿐만 아니라 전신갑주 가운데서 유일한 여러분 공격형 무기가 뭡니까? 성령의 검이에요. 유일하게 사단을 공격할 수 있는 공격형 무기가 바로 이 성령의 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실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영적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법을 배우셔서 우리도 삶의 가운데에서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말씀으로 번역되어지는 헬라어 단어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바로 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많이 들어보셨죠? 로고스. 이 로고스는 어떤 뜻이냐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씀. 그래서 여러분 말씀으로 번역된 단어가 첫 번째는 이 로고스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 말씀으로 번역되어지는 헬라어 단어가 바로 이 레마입니다. 레마. 한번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레마.
레마.
레마는 뭐냐면 나의 말씀입니다. 나의 말씀.
여러분, 로고스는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지만 그 말씀이 성령에 의해서 깨달아지게 되고 성령에 의해서 알게 되어지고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믿어져서 나에게 받아들여져서 누구의 말씀이 되는 것이 레마입니까? 나의 말씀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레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의 육십육 권은 어떻게 보면 나의 말씀이 아니에요. 나의 말씀은 바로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믿어져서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말씀만 바로 레마의 말씀, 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레마의 말씀을 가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이십삼 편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 깊은 곳에서 성령께서 이전에 알지 못하였던 것들을 비추어 주셔서 계시해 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어떻게 해요? 아멘 하면서 여러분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내 삶에 부족함이 없으신 선한 목자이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은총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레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레마의 말씀, 나의 말씀이 왜 중요할까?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강한 무기로 쓰여질 수 있는 말씀은 객관적인 로고스의 말씀이 아니에요. 그 말씀은 여러분 나의 영적인 무기로 쓰여질 수가 없어요. 어떤 말씀만이 나의 삶 가운데에서 실질적으로 쓰여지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까? 레마의 말씀입니다. 나의 것으로 취하여진 말씀만이 여러분 치열한 영적 전투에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강한 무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단순히 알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말씀이 되어져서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에서 나의 무기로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내가 정말 강한 주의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의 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검은 뭐라고 합니까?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헬라어 단위를 보면 레마 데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오는 하나님이죠. 그죠? 레마는 말씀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말씀이 단순히 성경 육십육 권의 객관적인 말씀이 아니라 이 레마 데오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진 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레마 데오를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인데 레마입니다. 영적 전투에서 여러분 실제로 쓰일 수 있는 나의 무기는 뭡니까? 레마, 레마 데오, 나의 말씀, 나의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 영적 전투에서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강한 하나님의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특별한 말씀이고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 그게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강조점을 두고 여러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에요. 이 말씀이 얼마나 여러분 어떤 무기보다 날카롭고 어떤 무기보다 예리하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검이 사단의 거짓과 사단의 그 유혹을 쪼개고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분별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살아있고 능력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모든 사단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고 또 이 말씀의 검을 통해서 사단의 여러 가지 여러분 그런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모든 것을 공격할 수 있는 귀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리스도의 군사가 이 성령의 검을 손에 딱 쥐고 있으면 이 성령의 검으로 내가 사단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성령의 검을 쥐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사단이 두렵지가 않아요. 말씀의 검으로 내가 사단이 나를 공격할 때에 내가 그것을 분별하고 내가 그것을 막아내고 사단의 공격을 이 말씀의 검으로 찔러서 내가 승리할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말씀의 검을 손에 쥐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말씀이 왜 중요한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뭐냐면 전신갑주 가운데에서 이 말씀의 검 그리고 믿음의 방패, 이 두 가지, 믿음의 방패는 수비형 그러한 무기이지 않습니까? 말씀의 검은 공격형 무기예요. 수비형 무기와 이 공격형 무기가 모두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어요? 성령의 검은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믿음의 방패가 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져 있느냐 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은 무엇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다. 여러분 공격형 무기 이 성령의 검뿐만 아니라 여러분 수비형 무기인 여러분 이 믿음의 방패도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정말로 우리가 영적인 전, 이 전신갑주를 취하는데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말씀이 바로 공격형 무기인 성령의 검이 될 수 있고 이 말씀이 바로 믿음의 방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믿음의 방패로 막아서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성령의 검으로 여러분 사단을 공격하지 못하고 늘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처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중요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이 공격형 무기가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수비형 무기가 되기도 하고, 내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영적 전투에서 자유자재로 사단이 공격하면 막기도 하고 사단이 다가올 때에 그것을 분별하면서 성령의 검으로 찌르기도 하고, 그런 어떤 자유자재로 여러분 이 말씀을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강한 주의 군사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영적 전투에서 지금보다도 훨씬 잘 싸워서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가 날마다 사단과 영적 전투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성경을 읽다가 또는 주의 말씀을 듣다가 정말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아멘이라는 소리가 나온다면 그것은 무엇과 비슷하다고 우리가 여길 수 있냐면 바로 금을 캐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이천만 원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하나님 나라의 보물이 뭐냐면 바로 믿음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면 어떻게 됩니까? 금광에서 금을 캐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를 발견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내 삶에 여러분 이 영적인 금이 많고 다이아몬드가 많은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부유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 말씀의 금이 예리하고 이 말씀의 금이 살아있는 사람, 영적인 믿음의 방패가 정말 튼튼하고 정말 좋은 사람이 영적으로 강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부유한 사람이에요.
아멘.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여러분 우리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떻습니까? 이 영적인 것이 정말 더 가깝게 다가오고 정말 더 중요하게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무엇보다도 정말 이 예리하고 정말 좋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을 여러분 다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검을 그리고 믿음의 방패를 이 삶의 실전에서 잘 사용하신 분이 계세요. 성경에 보면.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의 검을 사용하는지 우리에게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세 가지 시험을 받을 때에 예수님께서 정말 멋있게 여러분 믿음의 방패를 사용하고 말씀의 검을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처럼 정말 이 말씀의 검을 잘 사용하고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첫 번째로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여서 묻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로 떡이 되게 하라. 이렇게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의 검을 들어요. 어떻게 하십니까? 기록되어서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검을 들어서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사단의 유혹을 단칼에 베어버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령의 검을 들어서 사단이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그 모든 것을 깨닫고 예수님처럼 이 성령의 검으로 단칼에 베어버릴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보면 이 사단의 미혹에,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여러분, 이것으로 말미암아 물질을 잃기도 하고 건강을 잃기도 하고 사람 간의 관계가 파탄에 이르기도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여러분, 멋있는 성령의 검으로 이 사단의 유혹을 단칼에 베어버릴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두 번째 시험을 받을 때에 사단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려라. 그러면 천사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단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 말씀을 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또 기록되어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사단이 성경을 인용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더 날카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검을 통해서 사단의 이러한 미혹을 반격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런 영적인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 사단이 우리의 삶에 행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게 뭐지? 가 아니라 이걸 분별하고 여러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미혹하는 것이구나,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적절하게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영적인 무기를 통해서 사단을 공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시험은 뭐냐면 사단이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천하 만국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요. 그렇게 하고 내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또 성령의 검을 드시죠. 어떻게 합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어서되 주 너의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여러분 미혹을 당할 때에 사단을 바라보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오직 주 너의 하나님만 섬겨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 이 주님의 말씀을 예로 들었냐면 우리가 성령의 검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사단은 이처럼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사단이 얼마나 많은 미혹을 하고 얼마나 많은 여러분 시험을 하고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시험을 합니까? 그때마다 여러분 그 미혹에 빠지지 말고 예수님처럼 확실히 주의 말씀을 들고서 영적으로 공격해낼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은 이전보다 더 강한 주의 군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눈으로 보면 여러분 강한 주의 군사가 되어지는 것을 분별하지 못할까 생각하지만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아, 저분이 강한 주의 군사가 되어가고 있구나. 정말 정말 멋진 주의 군사가 되어가고 있구나. 과거보다 훨씬 더 강력한 주의 무기를 장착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처럼 여러분 멋있는 성령의 검을 가지고 삶 가운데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영적인 실력이 단순한 지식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단순한 지식은 뭐냐면 그냥 말씀만 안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떻습니까? 이 영적인 실력은 나의 말씀에서 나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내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졌을 때에 여러분 거기에서 영적으로 강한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단순한 지식에서 나온, 나오는 것이 영적인 무기가 아니라고 하는, 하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항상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냐? 극단적인 생각을 조심해야 합니다. 극단적인 생각.
말씀이 중요하죠. 말씀을 배우는 것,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근데 그것이 그 상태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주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 여러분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정말 그 말씀이 여러분의 강한 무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의 말씀의 검을 한번 꺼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의 검이 멋있고 날카롭습니까? 혹시 여러분 녹슬어 있거나 또는 뭉퉁해져 있거나 아니면 낡아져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 부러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말씀의 검을 늘 우리가 이렇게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 말씀의 검이 뭉퉁하고 날카롭지 않고 부러져 있고 녹슬어 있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우리의 삶에서 내가 이 말씀의 검을 꺼내 드는가? 이 말씀의 검을 적절하게 내가 사용하고 있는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의 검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꺼내어서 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꺼내어서 들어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잖아요. 그죠? 자유자재로. 내가 정말 믿음의 방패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자유자재로 적절하게 성령의 검을 여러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멋진 주의 군사가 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여러분 예화를 든다면 어떤 성도님의 간증입니다. 이분은 직장에서 정말 상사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는 자매님이에요. 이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뭐냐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이었어요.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마다 이 자매님은 시편 이십삼 편을 읽고 시편 이십삼 편을 묵상하면서 이 부당한 대우를 그때그때마다 이겨냈다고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마음속 깊이 이 말씀을 붙들고 부족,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자매에게 평안을 허락해 주셨다. 그렇게 간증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여러분 이 자매님의 레마의 말씀이 되었고 이 레마의 말씀을 붙드니까 어떻습니까? 두려움과 분노가 다 사라지고 오히려 이 상사의 이 부당한 이 행동과 말을 이겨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그 결과 이 비슷한 여러분 부당한 대우를 받는 이 동료들, 동료들에게 이러한 것을 가지고 간증을 했대요. 내가 그 상사로부터 똑같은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에 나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그때그때마다 읽고 묵상하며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기도하였더니 그것을 이겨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평안을 허락해 주셨다. 그렇게 간증을 했어요. 똑같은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의 은총을 여러분 이 자매에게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매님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검을 가지고 여러분 실제 삶에서 그 말씀의 검으로 여러분 이 모든 부당한 그러한 대우를 여러분 싸워서 승리해 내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간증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이 자매님의 간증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여러분 세상에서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사단의 공격이 많습니까? 이 사단의 공격이 여러분 사회 곳곳에 있습니다. 직장에도 있고 사업장에도 있고 여러분 사업처에도 있고 가정에도 있고 온갖 곳곳에 이 사단의 여러분 공격이 많이 있어요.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자매님의 간증처럼 여러분 이 영적인 공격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말씀이 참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은 어떻습니까? 공격형 무기가 되기도 하고 수비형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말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이 중요합니까? 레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객관적인 로고스의 말씀이 나의 말씀, 성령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말씀의 사람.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을 대할 때마다 이 말씀이 하나님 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영적 전투에서 이 말씀이 꼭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 알 수가 있어요. 아, 내가 점점 더 강한 주의 군사가 되고 있구나. 여러분, 멋진 주의 군사, 강한 주의 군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